자, 주식 레시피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음, 양적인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재무 분석에 대해서 했죠. 요번 주에는 뭐를 하냐면 이 가치 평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볼게요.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가끔가다 경제티비 같은 데 보면은 뭐라고 그래요? 적정주가 뭐 이러죠. 그러니까 어떤 주식이 있을 때 이놈이 실적에 대비해서 지금 어느 정도인가 이거죠. 그래서 가치를 평가한다는 게, 여러분 가치 투자라는 게 잘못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가치 투자는 그냥 중장기로 그냥 주구장창 들고 존버해가지고 뭐 팔 년 정도 십 년 정도 들고, 이게 가치 투자가 아니에요. 가치 투자의 정의는 뭐냐? 저평가돼 있는 주식을 찾는 거예요. 지금 가치랑 현재 가치랑 미래 가치를 따져봤을 때 주식이 저평가돼 있다. 그래서 적정한 가치를 나타내는 적정 주가에 오면 적정, 적정 주가에 올 때까지 보유하는, 이게 가치 투자예요. 음, 그러니까 가치 투자한다고 뭐 이렇게 여기저기 보면 가치 투자랍시고 뭐 몇 년씩 들고 있는 것만 얘기하는데, 이거는 가치 투자에 대해서 모르는 거죠. 당장 내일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음, 중장기랑 혼동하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중장기도 여러분이 보시면 중장기도 수익이 나면 매도하면 되지. 어? 뭐 주구장창 들고 있어 수익 났는데도 안 팔고 그러다 떨어지면 그게 중장기가 아니죠. 어, 그렇죠? 음, 중장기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가치 투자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사서 들고 있는 거다. 그 뭐 주구장창 들고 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다. 이 중장, 이거 워렌 버핏이 하는 팔 년, 십 년 들고 가는 거는요, 음? 본인이 회사의 주주가 되는 이 회사와 함께 성장하려고 하는 거지, 이게 단순히 우리가 아는 중장기랑은 전혀 달라요. 그 모르니까 그런 거야. 모르니까. 가치 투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정말, 음, 가치 투자가 뭔지를 본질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되고, 이 가치를 투자, 가치 투자를 하려면 뭘 알아야 되겠어요? 현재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지, 어떤 종목이 어떤 회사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어야 되죠. 어, 평가. 지금 또 안 켰어요, 제가? <laughs> 나 참나. 음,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음? <laughs> 네. 적정주가 가치를 저평가되어 있는 걸 찾아야 되는 건데, 음. 어. 지금 현재 가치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야지 이게 저평가되는 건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거 방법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금 흐름 할인법이라는 게 있어요. 보통 보면은 적정 주가를 찾는 방법이 뭐 스물 몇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음, 어떤 사람 뭐 사십 몇 가지라고 그러는데 본인이 다 알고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몇 가지만 우리는 살펴볼 거예요. 현금 흐름 할인법. 이게 좀 어려워요. 개념이. 괜히 개념이 어려워. 왜냐면 이쪽은 이 교수님들이 주로 하거든. 기관들이나. 그러면서 이제 좀 어렵게 만들어서 어? 투자자들한테 좀 이렇게 그럴싸하게 얘기해야지. 그쵸? 어. 기술적 분석보다 뭐 말이 어려워. 기술적 분석도 그렇지만은. 음? 근데 별거 아니에요. 알고 보면은. 현금 흐름 할인법. 그래서 요거를, 아, 요게 뭐냐면 현금 흐름을 알아야 된다는 건데, 현금 흐름을 할인하는 할인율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말이 어려워. 할인율. 그래서 오늘은 할인율에 대한 개념만 짚어보고, 네, 나머지는 내일 할게요. 현금 흐름 할인법. 자, 여러분들 미래가치라는 게 뭔지 먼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미래가치라는 게 뭘까요? 내가 지금 돈을 만 원을 들고 있어. 어? 그럼 이 만 원이 십 년 후에 어떻게 될까요? 가치가? 십 년 후에? 음? 이거 뭐에 따라서 달라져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만 원이라는 돈이 십 년 후에는 얼마가 될지는 뭐에 따라 달라져요? 어? 은행에 맡긴다고 생각하면, 음, 대답이 안 나와. 물가? 그치, 물가 상승률.
그 다음에 음? 그치, 이자율, 금리. 요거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 돈이든 뭐든 어떤 가치를 생각할 때는 내가 예를 들어서 십 년 후에 이게 어떻게 될 건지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일 좀 황당한 게 보험하고 연금 이런 거예요. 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물가가 상승하면 돈의 가치는 떨어져요. 그쵸? 그럼 보험을 십 년 동안 음? 내가 이백만 원을 예를 들어서 보험이나 연금을 들면 그 다음에 육십 세 이후에 뭐 이런 거죠 다. 월에 뭐 얼마, 그렇죠? 월에 백만 원씩 지급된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내가 십 년 동안 이백만 원을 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건데, 음? 예를 들어 내가 서른 살이다. 그래서 마흔 살까지 이백만 원을 넣었다. 아니 천만 원. 이백만 원 좀 그렇다. 백만 원씩 타는 건데, 그쵸? 음, 천만 원씩 넣었다. 그럼 육십 살이면 이게 삼십 년 후죠. 삼십 년 후에 돈의 가치는 일 년에 이 퍼센트씩만 해도 얼마예요? 일 년에 이 퍼센트씩만 해도 십 년이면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요. 가치가. 삼십 년이면 육십 퍼센트가 떨어, 반절이 되는 거야, 반절이. 음? 그러면 그 당시에 백만 원은 지금 오십만 원씩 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세요? 내가 지금 십 년 동안 천만 원을 넣으면 육십 살부터 죽을 때까지 오십만 원을 준다는 거지, 이걸 백만 원으로 계산하면 안 된다, 이런 거죠. 정확하게 말해서 육십 퍼센트면 사십만 원씩이죠. 이게 이제 미래 가치예요. 돈에 대한. 그러니까 보험이나 연금 같은 거 생각할 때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런 거를. 음. 아시겠어요? 음. 그러면 이게 사실 약간 좀 사기가 있죠. <laughs> 좀 나쁜 말로 얘기하면. 음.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안 된다. 요런 게 이제 미래 가치죠. 음. 아시겠죠? 근데 이제 은행에다 우리가 저축하면 이자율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보면 이자가 이 퍼센트 이상 넘지 않으면 사실상 뭐예요? 마이너스 금리인 거예요. 사실상 마이너스 금리.
아시겠어요? 지금 이 퍼센트 돼요? 안 되죠? 은행에 넣으면 손해라는 얘기죠. 음? 차차, 차라리 지수 이티에프 같은 데 넣어놓는 게 낫지. 어? 십 년 후면 제 생각엔 오를 거예요. 지금보다 이 퍼센트, 저기 이상은. 십 퍼센트 이상은 오를 것 같은데 아무리 못해도. 음. 그쵸? 어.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거는요, 물가가 오르는 만큼 오르게 돼 있어요. 지수는. 왜? 어떤 회사가, 회사의 가치는 이 매출 성장으로 드러나잖아요. 물가가 오르면 당연히 매출이 올라가죠. 그렇죠? 어, 이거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 텐데, 그래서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 자, 유언으로 뭘 남겼어요? 자기 죽으면 삼십 퍼센트는 채권에 넣고 칠십 퍼센트는 어디다 넣으라고? 지수 이티에프에다 넣으라고 그랬죠. 또는 요거 지수 이티에프 또는 요거를 인덱스 펀드라고 그래요. 개념이 약간은 다르지만 비슷한 거예요. 이 할아버지는 이걸 아는 거예요. 물가가 올라가면 회사가 망하지만 않으면 올라가. 그럼 지수는 망할 리가 없잖아. 주식장이 있는 이상, 그쵸? 음, 당연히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미래 가치라는 거는 음, 이자하고 현재 가치까지, 어? 아, 이자하고 물가 상승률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다. 자, 그러면 현재 가치라는 건 뭐예요? 미래 가치는 알겠는데. 현재 가치. 현재 가치라는 거는 이걸 거꾸로 계산한 거죠. 미래 가치를 현재 것으로 계산. 아까 제가 어, 육십 세 이후에 백만 원이 아니라 오십만 원으로 계산한 거죠. 그것처럼 미래 가치를 현재로, 현재 얼마인지 현재 것으로 계산. 요게 이제 현재 가치라는 거예요. 요거를 숫자로 어렵잖아요. 잘 보세요. 나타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음, 물가 상승률은 제외하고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예금을 한다고 쳐요. 음? 일 년 이자가 십 퍼센트라고 쳐. 일 년 이자 십 퍼센트. 음? 그러면 십 년 후에 내가 만 원을 넣으면 얼마가 되냐. 요걸 계산하려면 어떻게 돼요? 일 년 뒤에는 만 원 원에서 일 플러스 십, 십 퍼센트라는 거는 영 점 일이죠. 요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요렇게. 어? 아시겠어요? 음, 요게 이제 일 년 뒤죠. 일 년 뒤. 그 이자를 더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년 뒤에는 어떻게 되냐? 똑같이 만 원에서 일 플러스 영 점 일에 일 플러스 영 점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걸 이제 표준화 시키면 어떻게 돼요? N년 뒤는 수학이 나오니까 갑자기 머리가 쭈삣쭈삣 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려운 거 없죠? 일 플러스 영 점 일에 n이죠. 그쵸? 어. 그래서 현재 가치라는 거는, 예, 일 년 뒤 이자랑 요렇게 되는 거고, N년 뒤에 내가 돈이 얼마가 생기냐 이러면 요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채권인 경우에는 만기가 있게 되죠. 만기가 되면 십 년, 십 년물 국채라고 하면 여기다가 뭐를 포함돼요? 원금이 포함되는 거죠. 십 년 후에 내가 받을 돈. 그쵸? 음. 요런 식으로 해서 현재 것으로 계산할 때는, 어, 이자까지 포함해서 미리미리 계산을 할 수 있다. 요걸 이제 현재 가치라고 해요. 예, 뭐 미래 가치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내가 이거죠. 이제 요거를 거꾸로 계산하면 요렇게 되는 거죠. 내가 십 년 후에, 십 년 후에 만 원을 받으려면 지금 얼마를 넣어야 되느냐 이거죠. 어. 이게 거꾸로 계산하는 거예요. 일 년 뒤에 만 원을 받으려면 이렇게 계산하면, 어, 구천, 구천구십 원 맞나? 예. 구천구십 원을 넣으면 거꾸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일 년 뒤에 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어. 십 년 뒤에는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 여기 계산식으로. 그러면 현재 내가 얼마를 넣으면 십 년 뒤에 만 원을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할 수 있죠. 예, 요렇게 해서 미래 가치를 거꾸로 뒤집으면 현재 가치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음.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위험도라는 게 있어요. 위험도. 요거까지 회사는 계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신용등급이라는 게 있죠. 그래갖고 회사마다 뭐 어떤 회사는 회사채의 신용등급이 뭐 에이에이다, 에이에이 플러스다, 뭐 비비다, 뭐 이런 게 있죠. 여기에 따라서 뭐가 틀려져요? 이자율이 틀려진다. 이 이자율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은행에서 어떤 회사에 돈을 빌려준다고 치면 거기에 따라서 회사의 신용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이자율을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랑, 음? 삼성전자는 회사랑, 어, 저기 망해가는 회사, 뭐, 뭐, 이, 예를 들어서 뭐 있어. 어, 음, 윙윙푸드라고 해봅시다. 어, 위, 잘, 윙윙푸드 저기 뭐 주주분들 화내지 마세요. 그냥 예를 든 거예요. 그럼 삼성전자는 음, 이자를 거의 안 받아. 그쵸? 음, 이자를 뭐 돈을 할 때 영 점 삼, 음, 요거밖에 안 받아요. 삼 퍼센트 예를 들어서. 근데 윙윙푸드는 팔 퍼센트의 이자를 받는단 말이야. 그쵸? 어. 이렇게 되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이자율에 따라서 투자 수익은 어느 게 더 많아요? 내가 만약에 어떤 회사에 채권을 산다면, 음? 어떤 회사에 돈을 빌려준다고 생각하는 거죠. 채권은. 당연히 윙윙푸드가 많죠. 그렇지만 뭐가 있어요? 리스크가 있죠. 리스크. 그래서 요거를 리스크 프리미엄이라는 용어로도 사용을 해요. 음. 리스크 프리미엄. 그래서 어떤 회사에, 요건 좀 어렵긴 한데, 할인율이라고 하면 기본적인 무위험 이자율에다가, 무위험 이자율이라는 기본적인 이자죠. 어, 원래 이제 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때 하는 이자, 여기다가 이 리스크 프리미엄을 더해야 하는 거를 보통 우리가 할인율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왜 할인이란 말이 들어가냐면 이런 거예요. 어음거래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 원어치 뭐를 사면, 음, 할인율로 해가지고 일억 원을 받는 게 아니고 이 이자를 빼고, 그쵸? 어, 나머지를 주면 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라 그러면은 구천만 원만 주면 일억 원어치의 이 회사 채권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할인이라는 게 붙는 건데 너무 깊이 들어가면 또 어려우니까 개념만 이렇게 알고 계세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내일은 이 가치평가를 이용해서 현금 흐름 할인법 요걸 이용해 가지고 회사의 가치를 판단하는 법에 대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알아둬야 될 개념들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쭉 훑어봤어요. 미래가치란 무엇인지, 또 그거를 거꾸로 계산한 현재가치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위험도와 할인율에 대해서. 음. 처음 이런 걸 보시는 분들은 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어. 우리가 외국어가 어려워요? 어려운 게 아니라 접해보지 않아서 그런 거죠. 음. 기본적 분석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